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경인교대 컴퓨터교육과 이수정 교수라고 합니다. 저희 학교에 재직하게 된 게 98년도부터니까 꽤 오랜 시간이 걸렸고, 지나갔고요. 온라인 과정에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수학교육과를 학부를 나왔고 석박사를 미국에서 컴퓨터 과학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이제 컴퓨터 교육과에 재직하게 되면서 컴퓨터 교육 쪽에 관심도 많이 생겼고, 그래서 관련된 과목을 많이 가르쳐 왔습니다. 제가 맡아왔던 과목이, 그리고 지금 현재 맡고 있는 게 파이썬, 자료구조, 알고리즘, 그리고 이제 딥러닝이나 머신러닝 과목도 곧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 그 과목을 통해서 여러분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온라인 과정이 무엇보다 중요한 게 자율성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자율적으로, 주도적으로, 성실하게 학습만 한다면 소기의 목적을 다 달성해서 무사히 큰 어려움 없이 졸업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제 관심 분야나, 개인적으로 관심 있는 연구 분야가 제가 추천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혹시 관심 있으신 분은 저와 같이 연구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온라인상에서 우리 학교에서 만나볼 수 있게 되기를 희망합니다.